지난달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십이억입니다. 서울 평균 분양가는 십삼억인데요. 이렇게 매매가와 분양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리고 주변 언론에서 아파트를 지금 사야 된다, 지금이 제일 싸다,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많죠. 저희한테 꼭 집을 사야 될 것 같이 부추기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런 말을 듣고 내 집 마련을 하면 평생 후회할 수도 있고 일억 이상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집을 사기보다 집을 저렴하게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주변에서 아무리 뭐라고 해도 절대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게 내 스스로 내 집 마련 타이밍을 알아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딱 오 분 영상만 투자하시면 여러분은 누구보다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고 부동산 투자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쉽게 배우는 경제 까몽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얼죽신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얼어 죽어도 신축이라는 말인데요. 신축 아파트를 그만큼 선호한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엠지세대 이공삼공 세대를 들면서 엠지세대들이 신축 아파트를 좋아한다는 얘기를 하는데, 이런 당연한 얘기들을 얘기하면서 아파트를 꼭 사야 된다는 듯이 언론이나 주변에서 저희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마음도 굉장히 급해지고 집을 안 사면 꼭 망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주변에서 선동하는 거나 유혹하는 것에 절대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 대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냉정하게 수치와 통계를 보고 냉철하고 명확하게 지금 집을 살 타이밍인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 집 마련 타이밍 알아보는 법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택 거래량을 파악합니다. 주택 거래량은 케이비부동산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먼저 전국 거래량과 내가 살고 싶은 지역의 거래량을 확인합니다. 최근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만 건으로 최근 십 년 이내 최저입니다. 서울시 거래량도 최저인데요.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드는 건 무슨 뜻일까요? 많은 분들이 지금 집 사기 싫다는 거예요. 집 사기 적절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시장에서 떨어져서 관망하는 거죠. 집값이 다시 상승할 때까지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겠죠. 만약 집값이 다시 상승하려고 하는 조짐이 있다면 많은 분들이 주택을 살 거고 거래량은 증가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집 살 타이밍은 거래량이 감소하다가 회복하고 증가하는 타이밍에 우리가 집을 사야 됩니다. 두 번째, 미분양을 확인해야 됩니다. 미분양은 케이비부동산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미분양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미분양 물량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분양이 증가한다는 것은 아무도 분양을 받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겠죠. 당연하죠. 기존 아파트도 안 팔리고 집값이 하락하는데 분양을 받을 분들이 없겠죠. 그러나 부동산 시장이 회복이 되고 집값이 올라가고 분양가가 계속 올라가게 되면 많은 분들이 분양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전국 미분양 물량과 지역의 미분양 물량이 크게 감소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내 집 마련할 타이밍은 미분양이 감소할 때 주택을 사야 됩니다. 세 번째, 공급 물량과 입주 물량을 확인해야 합니다. 아파트 공급 물량은 케이비부동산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수요와 공급에 따라 공급이 너무 많아지면 집값은 하락합니다. 전국 공급 물량과 서울시 공급 물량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부터 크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향후 아파트 공급이 부족해지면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수가 있겠죠. 아파트 입주 물량도 케이비부동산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입주 물량은 내가 살고 싶은 지역 전체의 입주 물량과 시, 군, 구 입주 물량을 두 개로 확인을 합니다. 내가 서울시 동대문구에 집을 사고 싶다면 서울시 전체의 입주 물량을 확인을 하고 또한 서울시 동대문구의 입주 물량을 확인을 합니다. 전국 입주 물량과 서울 입주 물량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크게 증가하다가 이십육 년부터 완전히 급감을 합니다. 입주 물량이 적으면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확률이 높고 입주 물량이 많으면 아파트 가격이 하락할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요약하면 공급 물량과 입주 물량이 적을 때보다 많을 때 우리가 내 집 마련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전세가율을 확인해야 합니다. 전세가율은 매매가격 대비 전세가격의 비율이죠. 호갱노노에서 아파트 단지별로 전세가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게 매매가라고 하고 이게 전세가라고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천이십일 년처럼 부동산이 폭등한다면 매매가율이 계속 상승하겠죠. 그러면 전세가율은 매매가격 대비 전세가의 비율이기 때문에 전세가율은 하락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처럼 부동산 시장이 하락한다면 매매가가 다시 크게 하락하겠죠. 그러면 전세가율은 매매가격 대비 전세가의 비율이기 때문에 전세가율은 다시 상승합니다. 이렇게 전세가율이 하락했다가 상승할 때, 매매가격이 충분히 낮아졌을 때 우리가 부동산을 구매해야 됩니다. 이때가 내 집 마련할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내 집 마련을 다른 쪽에 흔들리지 않고 내 집 마련이 언제 쌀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걸 확인하는 방법은 네 가지라고 했죠. 첫 번째, 주택 거래량이 회복되고 상승할 때, 두 번째, 미분양이 감소할 때, 세 번째, 공급 물량과 입주 물량이 많을 때, 네 번째, 전세가율이 하락했다가 상승할 때 가장 내 집 마련을 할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이때가 집값이 가장 저렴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이걸 정리한다면 첫 번째, 주택 거래량은 크게 감소하고 있고요. 두 번째, 미분양은 크게 증가하고 있고, 세 번째, 공급 물량과 입주 물량은 평균 수준이고, 네 번째, 전세가율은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거래량과 미분양이 크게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내 집 마련하기에 적절한 타이밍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향후 일, 이 년 정도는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된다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절대로 주변에 언론이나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말에 흔들리지 마시고 냉철하게 우리는 통계와 수치를 통해서 내 집 마련할 타이밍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